자, 논술 유형입니다. 제시문이 이제 조금 길어졌죠? 실수 에이비가 영보다 클 때 A의 B승과 B의 A승의 크기를 비교해보자. 이제 A와 B가 서로 이제 거꾸로 돼, 거꾸로. 어. 밑인데 지수로. 지수가 밑으로 이렇게 거꾸로 되는 거죠. 자, 가령 A equal 삼으로 하고 B 값을 변화시켜 본다. A가 요거죠. 요거 A 삼, 삼 정해놓고 이제 B를 이로. 삼, 삼 정해놓고 B를 삼으로. 그 다음에 삼, 삼 정해놓은 상태에서 B를 사로. 이렇게 이제 변화를 시켜보는 겁니다. 어, 시간이니까 이건 구, 오, 팔이니까 크네. 이건 이십오 같네. 그럼 팔십일이고 육십사니까 왼쪽이 크네. 그래서 비교가 충분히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자연수가, 자연수이지? <laughs> 그렇다면 B가 이하고 삼 사이 또는 삼하고 사 사이. 이제는 자연수가 아니고 뭐 이 점 삼, 이 점 사 막 이렇게 변한다, 그지? 삼 점 삼, 삼 점 사, 삼 점 오 뭐 이런 식으로 실수값들이 되면은 그 비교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심입니다. 같이 고심해 달라는 얘기지. 제시문을 통해서. 자, 그럼 제시문은 이제 이해됐습니다. 제시문 분석은 이런 건 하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하면서 이, 이 연구를 여러분 스스로가 연락이 하는 얘기가 아니고 이제 논제를 통해서 하나씩 풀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연구가 되는 거예요. 어, 그걸 이제 문제화하는 겁니다. 잘 따라가면 여러분 이제 연구가 끝난 거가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어떤 문제가 봅시다. 문제 일 번에서 간단하게 이제, 자, 삼을 고정시켜 놓고 B를 이 점 오로 준 겁니다. 그러면 이제 크기를 비교하라 그랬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 비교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은 그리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요걸 A라고 해서 이렇게 계산 직접 바로 하기 힘들지. 어. 바로 힘드니까 내가 볼 땐 이거 A가 지금 삼의 이분의 오승이고 B가, B가 이분의 오의 삼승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거는 계산할 수 있겠는데 요거는 계산이 좀 쉽지 않겠지. 제곱근 들어가니까. 음, 그럼 내가 볼 때는 이거 제곱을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A 제곱은 삼의 오승이 되고 B 제곱 똑같이 제곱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분의 오의 육승 되겠지. 그럼 이거 계산을 해보면 두 개 비교하면 되겠지 뭐. 선생님은 계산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으니까 충분히 할 수 있겠죠? 비교. 또 다른 방법이 있나? 또 다양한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로그를 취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로그 A와 로그 B를 비교해야 될 것 같아. 그럼 밑이 이제 십이니까 어, 이쪽이 더 크다? 로그 A 값이 로그 B보다 크다? 그럼 A가 B보다 크다? 네, 되겠죠? 밑이 일보다 크면 정감수니까, 정감수니까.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비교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로그 A 하면 이분의 오가 내려오고 로그 삼이 되겠죠. 여기다가 영 점 사칠칠일 대입하면 될 거고.
로그 B 하면 삼 내려오고 로그 해서 이분의 오가 사분의 십이겠죠. 사분의 십. 그러면은 세 배 하고 로그 십은 일이고 일 로그, 로그 이, 로그 사는 이 로그 이가 되겠지. 여기다가 영 점 삼공일공 해서 대입해서 정리해서 누가 큰지 비교하면 A, B를 어, 대수 비교는 되겠습니다. 어, 아마 이거 B가 더 클 거야, 내 생각에. 쌤은 계산하기 싫지만 여러분들도 계산해서 확인해야 되니까 어, 확실하게 내가 답은 얘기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정리하시면 어, 이쪽이 이제 크게 나온다. 이쪽 크게 나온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 간에 어, B 쪽이 더 크더라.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했습니다. 만약에 교수가 이제 출제를 할 때 대수비가 어떻게 하는 고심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고 싶은 거죠. 여러분들은 뭘 택해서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고심을 했으니까 그 다음으로 이제 한번 들어가 보자. 일일이 정도는 이게 이 점 오, B를 이 점 오, 아니 이 점 칠, 뭐 일 점 팔 계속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뭐겠어요? 뭐겠어요? 내가 일 강 할 때 했던 것처럼 일반화, 일반화. 한 개 예를 주고 나서는 그 다음에 이제 일반화의 형태로 싹 끌고 가죠. 그래야지 어떤 케이스라도 비교할 수 있다. 이렇게 될 거니까. 자, 두 번째 어떻게 문제 바뀌나 볼까요? 네? 갑자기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줬습니다. 무슨 관계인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이것의 증감을 조사하시오 그랬습니다. 증감 조사하려면 우리 뭐 해야 됩니까? 증감 조사하려면? 그렇죠. 미분해야죠. 미분. 그래서 이걸 미분해야 돼요. 자, 에프엑스 다시 적어. 에프엑스는 x의 x분의 일승을 얘기하는데, 자, 미분해야 되겠다. 증감 조사를 위해서. 하니까 미분하라. 하니까 x분의 일 내려오고 x에 x분의 일 빼기 일승. 잘했죠? 뒤에다가 뭐 이거 뭔지 엘엔엑스 곱해줘야 되나? 이러면 이제 완전 병신 되네, 병신. 어? 엘엔엑스 곱해서 병신이 아니고 안 곱해서 병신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순간에 병신 되는 거죠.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A의 X승, 이게 지수함수입니다. 지수함수의 미분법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에이엑스하고 뒤에 뭘 곱하죠? 엘엔에이를 곱하면 이거 외워두셔야 돼요. X의 n승, 다항함수죠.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됩니까? n 내려오고 x의 n 마이너스 일승 되는 거죠. 에프엑스의 n승, 요거는 합성함수 미분입니다. 그죠? 요걸 x라 생각하고 미분하면 n 에프엑스의 n 마이너스 일승하고 속미분 해서 곱해줘야 되죠. 이렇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수함수는 뭘 지수함수라고 하냐면 밑은 상수고 x가 변수일 때, 지수가 변수일 때. 다항함수는 뭐냐면 밑은 변수고 지수가 상수일 때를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x와 x분의 일은 뭡니까? 이것도 변수고 이것도 변수죠. 그럼 이거는 지수함수도 아니고 다항함수도 아니고 그렇다고 지수다항함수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어떤 함수도 아니기 때문에 어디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즉 미분법이 없다 이 말이에요. 미분법이 없어. 미분법이 없는데 내 마음대로 하-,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미분법이 없다는 얘기는 미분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예. 아예 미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잠시 멈추고 생각을 해야 돼요. 미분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뭘 배웠냐 하면은 양변에 엘엔을 취해라. 이렇게 수학 시간에 배웠을 거예요, 아마. 엘엔을 취하면 이거 내려오고, 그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이거 수학 시간 할 때 이렇게 했더라. 그렇게 하면 암기가 되는 것이고, 그때부터 공부할 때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내가 이거 원래 미분할 수가 없는데, 그냥 이런 건 엘엔 취해서 미분하는 거야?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고, 내가 어떤 방법을 찾아야 되겠는데, 어떤 방법을 찾으면 좋을까? 아, 엘엔을 취하면 좋겠네. 이렇게 공부를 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x분의 엘엔엑스가 되고, 이제 미분할 수 있다는 것이야. 요거는 합성함수 미분을 이용하면 되고, 요거는 몫의 미분법을 이용해서 미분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렇죠? 이제 좌우변을 미분합니다. 자, 좌우변 미분은 어떻게 됩니까? 에프엑스하고 속미분해서 에프프라임엑스를 곱해야 되죠, 분자에. 요거는 분모 미분하고, 아, 제곱하고, 분자 미분하면 x분의 일, 그 다음에 분모 곱해주고 빼기 엘엔엑스에다가 분모 미분하기 일이니까 필요 없고. 그래서 에프프라임엑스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x제곱분의 에프엑스 곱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일 빼기 엘엔엑스가 된 겁니다. 그죠? 근데 이 친구는 양수죠. 에프엑스도 본디 양수입니다. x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 따라서 이건 다 양수니까 우리는 요것의 변화만 보면 돼. 요거 이꼴 영을 만족하는 증감표를 그리면 된다고. 증감표를 대신해서 이 그래프를 그려도 됩니다. 이게 다 어차피 양수니까 기후, 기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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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양음의 변화를 주지 않으니까 요런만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서 해석할 수 있다고. 엔엑스 그래프는 이건데 마이너스 붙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가 될 겁니다. 여기가 극대가 되겠죠? 어, 플러스, 증가가 감소 이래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미분만 여러분이 정확하게 해내면 증감 조사는 아주 쉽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죠. 첫째, 영보다 크고 x가 이보다 작을 때와, 두 번째, 등호는 뭐 어디에 붙여도 좋습니다. 딱 구분해서 요 경우는 플러스 증가죠. 어, 증가 구간이다. 그지? 요거보다 클 때는 감소하죠. 이때는 감소합니다. 라고 정리하시면 무난한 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걸 준 이유는 분명히 뭔가 대소비교하는데 도움이 되게 하려고 했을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문제가 기대됩니다. 자, 세 번째 보죠.
논제 이, 금방 이 논제 이의 결과입니다. 논제 이의 결과를 이용해서 삼의 파이승과 파이 삼승의 크기를 비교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논제 이가 결론 난 게 뭐였냐면 다시 적어드리면 x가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을 때는요, 증가함수였고, 두 번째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감소하더라라는 사실을 이제 우리는 정리해놨습니다. 근데 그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였냐면 x의 x분의 일승 그래프였습니다. 서로 역수관계로 있죠. 역수관계로. 근데 이것의 결과를 이용해서 얘와 얘의 크기를 비교를 했는데, 물론 이제 아까 A의 B승에서 A가 삼이고 B가 이제 삼 점 일사 파이로 바뀐 상태죠. 야, 이거 뭐지? 여기가 올라오면 뭐가 와야 돼? 파이 대신에 삼분의 일이 와야 되지. 여기는 삼 대신에 뭐가 와야 돼? 파이분의 일이 와서 이 모양이 나와야 된다고. 안 그러면 이용할 수가 없어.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요놈을 내가 A라고 요놈을 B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냐고. 양변을 삼 파이분의 일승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거 대소 비교를 하면 어차피 이거 똑같은 지수니까 요거 두 개 비교하는 거 똑같아질 거란 말이야. 왜? 그럼 이게 뭐가 돼? 요 친구를 삼 파이분의 일승 하면 파이, 파이 약분 되니까 드디어 뭐가 돼? 삼의 삼분의 일승이 되지. 예, 삼 파이분의 일승 하면 삼분의 일 약분 돼서 파이의 파이분의 일승. 요런 재치를 가지셔야 됩니다. 요렇게 출제자 의도를 파악하는 능력을 갖추, 어, 만들어 가야 된다고. 앞으로. 그럼 이건 뭘 말해? 이건 x에 뭘 대입했다는 얘기야? 삼을 대입했다는 얘기죠. 이건 뭘 얘기야? 이거는 x자리에 파이를 대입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게 정역이야. 요게 정역. 정역이라고. 지금 봐. 이가 이 점 칠일팔이야. 이가 이 점 칠일팔이고 삼이 이보다 크고 파이는 삼 점 일사 이렇게 된다고. 근데 이를 중심으로 오른쪽은 감소, 그래프가 이렇게 감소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삼을 대입한 이 y값과 파이를 대입한 y값 누가 더 크니? 당연히 삼을 대입한 y값 더 크겠지. 그지? 뭐 당연히 이쪽이 크는 거야. 감소함수니까. 따라서 이렇게 될 거라고. 상당히 이 증감을 조사하니까 이제 여기에 있는 파이가 오냐, 뭐가 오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지고 뭔가 일반화되어가는 느낌이 좀 들죠? 어, 자, 그럼 한번 이제 좀 더 확실하게 또 진행을 시킵니다. 어떤 고찰을 또 하고 싶으냐? 자, 문제 사 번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이제는 방정식이죠. 아까 우리가 삼의 삼승과 삼의 삼승은 같아 그랬지만 이 삼의 예를 들어서 칠승과 칠의 사승은 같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고찰도 필요할 것 같다고. 물론 그건 자연수로 얘기했지만 뭐 삼 점 이오팔의 이 점 칠일승과 이 점 칠일승의 삼 점 뭐랬지 아까 오팔승이 같은가? 이런 조사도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든 거야. 그런데 또 당연히 역수관계 안 했지. 분명히 에프엑스를 이용해야 되는데. 그럼 이제는 뭐 할 수 있을까? 양변을 에이엑스분의 일 하면 이 친구는 뭐가 될까요? A의 X승의 에이엑스승분의 일. 이거는 이제 충분히 우리가 앞서서 했기 때문에 이는 발상은 될 것이고요. 그럼 약분돼서 이거는 A의 A분의 일승이 될 것이고, 요놈은 X의 X분의 일승이 될 것이니까 결국 이 친구는 에프에이를 말하는 것이고 이놈은 에프엑스를 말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Y 값이 서로 같을 때 같은 그, 어? 같아지는 X와 A 값들이 어떻게 존재하는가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 Y 값이 서로 같을 때 A와 X가 어떻게 지금 존재하는가를 보고 싶다는 얘기야. 단 X하고 A는 달라야 되고. 그지? 그래놓고 요놈이 주어져 있어. 자, 이제 여러분 뭘 하라는 얘기입니까 지금 도대체? 어? 그래프 그리는 얘기죠. 그래프. 그래프를 그려야지 Y 값이 같다는 X 값이 어떻게 하는지를 이해하기 쉬울 거라고. 맞죠? 근데 아까 이번에서 증감을 조사해놨기 때문에 그래프가 쉬워요. 어렵지 않을 거라고. 자, 이건 이해됐으니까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아까 x를 이에서 극대였어요. 그래서 이를 대입하면, 이를 대입을 하면 아마 이의 이분의 일씩 나올 거야. x의 x분의 일승 그래프니까. 여기서 극대라니, 극대. 근데 x는 양수야. x는 양수. 양수니까 x가 영일 때 도대체 y값이 얼마인지 알아야 되겠지? 자, 그 다음 초함수니까. 그 다음에 x가 무한도 갈 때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되겠지? 어. 이걸 딱 봐라고. 아까 에프엑스 어디 있었지? 에프엑스가 x의 x분의 x 되는. 근데 이걸 줬어. 아까 우리가 이 번 할 때 말이야. 미분하기 전에 ln을 취할 때 이, 이걸 보고도 힌트를 얻을 수 있어. 이걸 보고, 아, 양변 ln 취해야 되겠네. ln 에프엑스는 x분의 일 엘엔엑스가 되니까. 즉, x분의 엘엔엑스가 된다고. 이것도 하나의 힌트라고 볼 수도 있어. 아까 미분을 무통으로 틱 한 학생은 이런 거 보고 참조해서, 아, 그럼 안 돼. 이렇게 한 것도 좋은 방법이야.
자, 그 다음 이 상태에서 x가 무한소로 갈 때 어떻게 될까? 이 상태에서 x가 무한으로 어떻게 될까? 이렇게 조사할 이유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 힌트를 줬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상태, 즉 이것의 극한을 보는 것이 더 현명할 겁니다. 만약 이 상태에서 x가 플러스 무한소로 간다고 하면요, 플러스 무한소의 무한대승, 영보다 조금 큰 값을 백만승 해도 영입니다. 근데 영, 영이 아니고 영보다 조금 큰 값을 무한대승 하면요, 영이 아니고 조금 더 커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얼마나 할지 알 수 없으니까 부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는 쉽지 않은 게 이 상태 limit를 취하자고. 자, 점근선 조사합니다. 지금 극대는 알았으니까, 극대는 알았으니까 여기 극대니까. 어, 그래서 여기다 limit x가 플러스 무한소로 갈 때, 그때 엘엔에프엑스는 얼마일까? 이게 이겁니다. 어. 이게 플러스 무한소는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 무한소분의 엘엔엑스는 그래프 이렇게 생겼죠. 플러스 무한소로 가면 엘엔엑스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되죠. 그러니까 무한소분의 마이너스. 이것도 헷갈려하던데, 플러스 무한소분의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는데, 요거는 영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일, 이, 삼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를 그런 거 나눠 본들 똑같이 마이너스 무한대 되겠죠. 어. 그럼 limit x가 플러스 무한소 갈 때 에프엑스는 어떻게 될까요? limit 이 값은 어떻게 될까요? 엘엔이니까 e의 마이너스 무한대승. e의 마이너스 무한대승은 e의 무한대승분의 일을 말합니다. e의 무한대승이 무한대니까 영이 되겠죠. 자, 이제 무한대 가는 거 조사해야 되겠지? x가 플러스 무한대로 갑니다. 그때 엘엔에프엑스는 얼마일까? 요 하는 것은 여기다가 x가 무한대로 갈 때 얼마가 된다는 얘기니까 영으로 간다 그랬죠? 이 값은 무한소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limit 에프엑스 값은 어디로 갈까요? e의 제로승에 일로 가겠, 일로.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는 어디로 가느냐? 일로 갈 거예요. 일로. 그럼 그림 다 그려졌네? 일이라는 점근선이 필요해. 일이라는 점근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영으로 갈 때 영으로 가니까 x가 영보다 크다 해서 그냥 비우게 되겠죠. 비우고 극대가 되었다가 그 다음에 점근을 y equal 일에 점근선 한다. 이 말. 이런 그림이 바로 에프엑스 그림인 겁니다. 그럼 아까 우리가 에프에이와 에프엑스가 같아 그랬으니까 이렇게 여러분 선을 그어보면 요게 F, 이게 만약에 A라면, A라면 에프에이와 이게 X라면 에프에이와 에프엑스 같아. 어, 그 얘기죠. 그런 X가 A가 결정되면 그런 X가 한 개 있을 거라는 얘기예요. 반면에, 반면에 이렇게 지나가서 여기에 만약에 A가 있다 친다면 에프에이하고 같은 에프엑스가 없죠. 에프엑스가 없으니까 아예 X의 개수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그럼 기준이 뭐냐? 이게 기준이죠.
Y가 일일 때, y가 일일 때 x는 얼마? 일 되겠지. 일을 중심으로 영에서 일 사이에 y가, a가 왔다 갔다 할 때는요, 만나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a의 x승 equal x의 a승 하는 x가 없다 이 말이야. 어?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반면에, 반면에 일보다 큰데 일, 일과 이 사이에 a가 오게 되면 x가 하나 존재하게 되겠죠. 이보다 클 때 여기가 a다. 여기가 a가 됐다. 그래도 거기에 해당되는 x는 존재하겠죠. 자, 그럼 감 잡힙니까? 자, 그럼 선생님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첫째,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어, a가 여기에 딱 와도 됩니다. 그래도 계속하면 안 만나죠, 안 만나죠, 안 만나죠. 그러니까 여기에 있으나 여기에 딱 걸리나 안 만나긴 매일반입니다. 그 다음에 x하고 a하고 달라야 된다기 때문에 a가 이가 돼도 안 돼요. a가 이가 되면 x가 이가 될 건데 같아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 경우 혹은 a가 이가 되는 경우, 이때는 아예 만나지 않으니까 x가 개수가 영 개. 이거를 만족하는 x의 개수가 없다 이 말이야. 이해됐습니까? 자, 두 번째, 두 번째, x가 이제 a가, a가 일보다 크면 돼. 그지? a가 일보다 큰데 단 a는 이는 되면 안 되겠죠. 요 점만 제외하고 a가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어디 있든 간에 관계없습니다. 자, 그럴 때는 몇 개? 그때는 x가 한 개 존재하게 됩니다. 재밌죠? 이렇게 어떤 고찰을 해야 되는데 그 고찰을 할 수 있도록 문제를 통해서 싹 나열을 해주고 있는 거죠. 이런 게 논술의 묘미라고 생각합니다.